아! 가뒀다! 가뒀다!
안 가는 것 같은데. 아이고.
야, 이 야, 씨, 다 죽었잖아!
나, 나, 난 가뒀어. 난 가뒀어. 가둔 건 팩트.
아, 알았어. 그건 인정해줄게. 가두긴 가뒀어, 맞아.
가둔 건 팩트.
어.
가둔 건 팩트.
가둔 건 팩트 맞아. 어. 팩트 체크했는데 팩트 맞아.
가둔 건 팩트. 난 그 뒤에는 아무 말 안 했어.
어, 맞아, 맞아. 가두긴 가뒀어.
가뒀다라고 했지.
대신 가두는한테 우리가 세 명이 죽을 줄 몰랐지.
들어, 들어가자고 말 안 했어.
어.
가뒀다라고 했지.
맞아, 맞아.
들어가자고 말 안 했어.
아, 개, 개 웃겼다, 진짜. 아.
맞다. 오, 야, 뭐야!
아이고.
야, 로라스가 떨어지. 아니, 아니. <laughs> 미치겠네, 진짜.
죽어, 이놈아. 어딜 들어와?
뒤져라, 엘리야. <laughs> 아, 서로 죽었어.
서로 쌌어?
초반에 싸운 걸까?
하지 뭐.
저 컴퓨터잖아. 용돈이잖아.
아이, 진짜 이 썩을.
용, 용돈한테 져요?
용돈, 누가 용돈인데. <laughs>
<laughs>
용돈한테 졌어요?
아니, 티샤는 용돈 아니거든? 양심 없는 캐릭이라.
티셔 때려, 티셔, 티셔.
나 죽었어요.
이런, 야, 이 티셔, 이 사기켜봐.
어, 용돈한테 죽는다.
거봐!
사필 죽어라. 사필 죽어라.
어, 용.
용돈 아니라니까, 그거.
아, 존나 어이없네, 이 새끼들 왜. 너한테 처음까지.
야, 티셔 너무 세, 살려줘.
삼국지 십사 살까?
아, 세팅 진짜 마음에 안 들어. 내 집에는 이렇게 아무도 안 밟는다니까. 바로 옆에 있잖아. 그치? 내가 진짜 안 써, 진짜.
사라지는 거 봐.
개역겨워. 내가 지금 깔면은 아무도 안 밟어.
겁나 웃겨, 지뢰. 지뢰 사라졌어. 너 그거 말하고 있는 사이에 밟으려고 그랬는데.
어떻게 했는데?
<laughs> 진짜 웃겨, 미쳤냐고. 와, 진짜 웃겨.
나이스! 나 죽어, 나 죽어!
<laughs> 진짜.
아이씨, 아 진짜.
아야, <laughs> 죽였잖아. 야, 타임 더 주고.
메롱, 메롱, 메롱. 뭘 또 쓰나 예를 들어.
야, 또 물린다.
쏴봐, 임마. <laughs> 오, 씨, 잠깐만. 이렇게 빡쳤어.
개빡쳤어, 얘. 아니, 신기 인성질 시작했다, 나랑 둘이랑. 신기 인성질로 죽였어. <laughs> 개빡쳤어, 까르실.
어.
아, 네네네. 오, 뭐야. 야, 니 방패로 나 막아줬는데? 스페로?
그래?
어, 나 딜 안 들어갔어.
아, 니 자무한 거 아니야?
아니, 아니, 아니. 잡무가, 아니야, 잡, 잡기다 쿨 안 돌았어. 응?
자기 있었던 것 같은데.
그런, 아니, 아니, 돌려봐야겠다 하면 모르겠다. 기억이 안 난다. 잡무했나? 설마?
또 임마.
엘리, 엘리 나오자마자 그냥 사라졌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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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<laughs>
아!
강,
아! 내 마우스!
야, 할콘군 제구하는 거 본 사람. 마구 던졌어, 이제 마구.
네.
야, 루이스, 야, 루이스, 루이스.
아!
얘 나한테 죽었다가 박스 나 죽이러 왔어.
오!
야, 미야,
<laughs> 잡았어.
미야, 개 어이없겠다, 진짜.
저게 잡히네?
할콩군님 설마 쫄보같이 지금 조합 지키시는 거예요?
음.
음, 제가 생각한 할콩군님 아닌데.
야, 우리 야, 쏘,
어, 뭐야, 또 어디가?
아, 미친. 아, 배 아파. 아, 미쳤냐, 웃겨, 진짜. 아, 미치겠네, 진짜.
아씨.
아, 나 좀 높게 뛴다 했는데, 씨발.
아, 미친.
뭘, 누가 누가 나갔냐?
뭐야, 이거.
아, 미친. 엘리 날아가는 거 뭐야, 저거. 엘리 어디가?
아,
엘리 어디가?
뭐야, 내가. 아, 엘리 렉 뭐냐고.
레나씨 미쳤나.
아, 씨발, 진짜 개불쌍해, 진짜.
아, 릭 진짜.
니가 아무리 힐 리커버리가 좋아도 빡종 앞에는 아무 소용이 없다, 이 말이야.
아, 왜 저렇게
<laughs> 죽어라.
미친. 데칼코마니.
응, 안 돼.
나이스. 오케이. 궁 다 막았다. 궁 두 개 막았다, 나 혼자서.
나는 왜 얼어? <laughs> 나는.
<laughs> 내가 몸에 붙어 붙어 있는 거 봐.
아,
와, 미친.
다 주웠다.
와, 오졌다.
어.
아.
야, 야, 릭.
나이스.
무서워. <laughs> 루이스 방금. <laughs>
<laughs>
루이스 슬라스가 나한테 걸렸지.
아이, 아, 허투.
연계. 아이, 쓰레기 왜 안 터져 이거.
뭐야? 아, 저거 안 죽어? 아, 봤다고. 아이씨.
아, 이거 안 끊어져.
와, 신들이 개사기.
위험하다 이거.
카인 들어오는 것만 미쳐.
뒤져. <laughs> 이걸 들어오냐?
카인 미쳤냐고, 진짜. 카인 미쳤냐고, 진짜.
이걸 들어오면 어떡해. 앞구르기. 오씨, 왜 안 나갔어 방금 이거.
앞구르기 하면 님이 죽어요. 아이, 카인, 오, 미쳤.
<laughs>
야, 앞점멸하고 앞구르기는 어 필패의 상징이랬어. 페이커도 그랬어. 페이커도. 잡으러 왔어.
이거 뭐냐, 개고통 당한 거 이거 뭐야 이거?
앞점멸.
자리야 걸어준 것처럼. <laughs> 이거 봐라. <laughs>
벌레 한 마리 나왔다. 춤출래, 춤출래, 춤출래. 좋아, 좋아.
살았냐 죽었냐? 죽었냐?
죽었어.
나 살려줬어. 아니 안 살려줬어. 아니 그지 같은 놈. 이게 죽는다고?
왜죠?
빼야겠다.
어, 빼. 어, 왜 안 빼?
<laughs> 예슬리 봐?
나이스, 웨슬리.
미쳤어.
내가, 내가 카인 봐줘라, 웨슬리. 나이스.
아, 뭐야 이거. 아니, 아, 트루프 새끼. 아니, 그 엉덩이 왜 치고 가나. 아, 진짜 나 저 소리.
환조룡옥.
조룡옥이면 찔밥, 찔밥몹.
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.
조병옥이요?
찔밥 보스. 아, 조룡옥이요.
왜 미친 막 그, 그 수면이 진짜 저거.
에?
방금 누가 조병옥이라고 하지 않았어?
조룡옥이요.
야, 이마, 당장, 당장 어디서 임마.
조룡옥.